그거는 사령관의 그 끌어내라는 지시의 연장으로 지시를 내린 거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지시하셨네요. 왜 거짓말합니까?
이렇게 맥락을 끊고 외부에서 지원하라는 의미는 뭐냐고 하면서 답을 그렇게 강요하듯이 질문하시면 어떡해요. 됐습니다.
앞서 끌어냈을 때 통로를 확보하라고 한 지시가 사령관께서 직접 언급한 지시고 제가 지원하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전후 관계를 정확히 말씀드리면 그렇다는 겁니다.
증인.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지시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오해를 했다 이거죠?
제가 검찰에서 정확한 워딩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냥 지원하라라고만 해석했는데 그게 뭐죠라고 물어봤을 때 사령관이 말씀하신 워딩들을 활용해서 설명한 겁니다.
예. 증인 아까 그 사령관으로부터 끌어내라는 지시 받고 예하부대 지시 안 내렸다고 얘기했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소추인 측에서 아까 윤덕교 예, 이 특임대 이 지역대장한테 그런 지시 내렸다고 하니까 그거는 사령관의 그 끌어내라는 지시의 연장으로 지시를 내린 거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지시하셨네요. 왜 거짓말합니까?
그러니까 윤덕규 소령은 제가 서강대교 북단에서 넘어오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근데 우리 임무가 뭐냐고 물어보니 특전사 우리는 그러한 인원들을 끌어내는 역할을 하는 것 같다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윤덕교 소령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차량도 출발했어요. 그러다가 3분의 1 지점 올 때 증인이 아까 진술한 대로 증언한 대로 차량을 멈춰서 임무를 해제했어요. 근데 증인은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수방사령관한테 그런 지시를 받고 나는 지시를 내리지 않았다. 부당하다고 생각해서 뭔가 위법한 것 같았다. 근데 소추인 측 질문에 예, 다 그런 지시를 내린 적이 있고, 그다음에 제가 아까 질문했잖아요. 그런 지시 시간이 이렇게 좀 차이가 나는데, 아 그거는 아까 수방사령관한테 지시받은 것에 연장선상에서 그런 지시를 받았기 때문에 윤덕교 소령한테 지시를 내렸다 이렇게 지금 증언했잖아요. 그러면은 진술 내용이랑 다 틀리잖아요 지금.
그것을 수행할 수 있는 부대는 경내에 투입한 부대입니다. 경내에 투입한 부대는 실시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지시를 안 했다면요. 윤덕교 소령한테 국회 안에, 자, 윤덕교 소령한테 내린 증인의 지시 그대로 증인 진술서에 있고요.
윤덕규 소령은
이게 저기 윤덕교 소령의 진술조서에 나와요. 국회 안에 있는 인원을 다 끌어내라. 이렇게 증인이 지시를 내렸다는 거예요. 근데 증인, 여기 국회 안에 있는 인원을 다 끌어내라. 이게 국회의원들 끌어내라는 소리입니까? 증인이 그렇게 지시한 거예요? 그건 아니죠?
국회 안에 있는 인원들을 끌어내는 것 같다라고 표현을 했고, 그거는 이미 저희가 사령관한테 재고가 된 상태에서 윤덕규 소령이 도착했을 때 서강대교 북단에서 넘어오지 않도록 한 이후에 그러한 역할도 우리가 하도록 되어 있는 것 같다라고 표현한 겁니다.
아까 딱 하나만 질문하겠습니다.
제한합니다.
재판장님. 딱 하나만 질문하겠습니다. 재판장님.
아니 잠깐 있어 보세요.
하나만. 예.
예, 질문하십시오.
아까 저기 피청구인 대리인께서 뭐 질문 외부에서 지원하라는 의미가 뭐냐, 이거를 뭐 길을 열어주라는 취지로 이해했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잖아요. 이게 이제 검찰에서 진술하실 때 이 맥락을 끊고 질문을 하니까 이제 마치 증인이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이해해서 답을 한 것처럼 그러는데 이거를 좀 보여주시죠. 그 갑제 50호증의 1에 띄워주실 수 있으면 띄워주면 좋고요. 그 2613면 외부에서 지원하라는 의미는 무엇인가요? 들어있는 부분 들어있나요? 여기 사람 뭐 들어있어요? 그 외부에서 지원하라는 의미는 무엇인가요? 그 위에 질문에 이제 증인이 답변하기를 사령관님께서 국회 본청 내부로 진입해서 국회의원들을 외부로 끌어내라는 지시를 하여 일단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임무를 하달하지 않고 일정 시간 후에 사령관님께 전화를 드려 단독으로 할 수 있는 작전이 아니다. 특전사령관님과 소통해 보십시오라고 건의를 드렸다. 거기까지 맞죠 다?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나중에 이제 중간에 빼고 사령관님이 전화가 와서 너희는 들어갈 필요가 없다. 이미 특전사가 국회 본청 내부로 진입해 있으니 너희는 외부에서 지원해라. 이렇게 지시를 해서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철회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외부에서 지원하는 의미가 무엇인가요? 이거에 대한 답변으로 특전사가 국회의원을 끌고 나오면 국회 본청 입구를 사람들이 막고 있으니 그 길을 열어주라는 취지로 이해했습니다. 전혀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맥락을 끊고 외부에서 지원하라는 의미는 뭐냐고 하면서 답을 그렇게 강요하듯이 질문하시면 어떡해요. 됐습니다.